성령의 사람, 기도의 사람. 그런데도 자기에게 오는 그 어려운 시험이 왜 이런 가시가 내게 왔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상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묻는 거예요. 왜 내게 이런 가시를 주었습니까? 갈라디아서 보면 뭐 시험할 만한 그런 큰 문제를 가지고, 그리고 복음에도 이게 방해가 될 것 같고 하나님 영광도 드러나지 않을 것 같고 교인들에게도 시험 될 것 같고, 이 다 누가 보기에도 옳지 않은 어려움이 왜 하필 내게 있냐. 그래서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 응답이 이제 오늘 말씀합니다. 그 은혜가 너 감사해라. 너 내가 주었다. 그 가시 내가 준 거니까 감사해라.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면서 기본적으로 우리는 그래 생각, 저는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아유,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 어려움이 있지만은 남북 분단도 있고 안밖에 어려움이 있지만은 감사해야 된다. 우리 교단에 대해서도 뭐 이렇고 저렇고 해도 그래도 감사해요. 그래서 나가라 그래도 내가 안 나갑니다. 결의만 하면 나가요. 저는 딱 결정만 하면 나가는데 결의를 안 하니까. <laughs> 예를 들면 그래요. 내 부모님에 대해서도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 아버지 핍박을 많이 했지만은 그래서 내 믿음이 아버지 때문에 믿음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돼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유교 문화에서 자라난 것도 저는 그것도 감사합니다. 유교 문화는 어른을 존경하고 유교 문화는 어른 공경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함경직 목사님이나 정진경 목사님이나 김광일 목사님이나 어른들을 뭐 한한성 목사님, 김기수 목사님 모두 내가 잘 모셨어요. <clears throat> 존경하는 마음. 그 유교의 영향이에요. 유교. 그리고 유교는 술을 먹어도 이렇게 어른 앞에서는 옆으로 돌려가지고 먹지 않고 담배도 10살 되면 벌써 같이 안 피워요. 어른에 대해서는 뭐 절대로. <laughs> 그래서 무슨 말 해도 어른의 말을. 우리 김창인 목사님이 한 20년을 나를 애먹이는데 저 끝까지 배반을 안 했어요.
왜 어른은 일단 절대로 배반하나, 어른은 공경해야 된다. <laughs> 그런 원칙. 그 나중에는 아주 너무 저하고 하나 되어가지고 광성교회 어려움을 풀어가는데 도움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또 대법원 뭐 여러 가지 이런 면으로 도와드리고, 참 서로가 나중에는 저희 교회의 그 후임자 정하는 것도 가장 적극적으로 밀어준 분이 김창인 목사님. 김 목사님 후임자 아들 같은 데 맡겼는데, 그리고 50몇 번이나 검찰에 고발해가지고 이래 다니면서, 예, 그래서 나중에는 절대로 나는 뭐 그 말씀 듣고 한 건 아니지만은 제 일선에서 저를 밀어준 분이 김창인. 그게 내가 어른을 공경하는 것 때문에 그래도 시험에서 내가 살아날 수 있었다. 그 다음은 적빈이 손님 대접. 그래서 내 유익보다는, 그 유교 문화가 체면 문화니까 뭐 그래도 완전히 좋은 건 아니라도 바리새인 같은 그런 면에 있어도 그래도 어쨌든 남 대접하는 거는 최선을 다하는. 그래서 자기보다는 어떤 전체적인 문중이나 집안이나 뭐 이런, 그래서 다 같이 함께 이렇게 더불어 같이 가는 그런 봉사하는 그게 유교예요. 그래서 제가 총회는 한국교회를 섬기면서 제가 뭐를 거의 만들질 않아요. 그래서 외항선교회를 한 30년 했는데 그건 한경직 목사님 시작하고, 그리고 돌아가시기 전에 김삼환 목사한테 맡기라는 그런 이야기를 그 밑에 최 목사님 듣고 그걸 제가 이어받아. 그래서 금년 연말까지, 그래서 이사장을 내가 연말에 이정희 목사한테 물려주고, 나도 이만큼 했으니까 이제 물려받아라. 기독교 교도소 그거 날 위한 게 아니야. 내가 그 교도소 짓다가 감옥 갈 뻔했고, 오히려 내가 감옥 갈 뻔했고. 얼마나 반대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걸 한경직 목사님, 조인대 목사님, 또 김창민 목사님, 그 중현교회 김창민 목사님, 광림교회 김선도 목사님 10명이 저하고 YS를 찾아갔어요. 그 대통령 바로 당선되고 그리고 우리 5개의 기독교 기구가 다 조직이 되고 다 기구가 구성이 되는데 교도소만 못한다. 예를 들어 군선교도 되고 군목제도 있고 학원선교도 병원선교 다 돼 있는데 지금 교도소만 지금 숙원이라는 게 몇십 년 기도하니까 이 교도소 좀 지어달라. 그 YS가 되더니 그다음 너무 개혁하는데 바빠가지고 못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대통령이 이제 DJ인데 제가 DJ와 어떤 그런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좀 여러 가지로 그런 좀 도움을 드렸더니만은 목사님, 교도소는 내가 하겠습니다. 이 국회 통과를 내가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교도소를 지은 거예요. 안 그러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래서 모금을 그 수백억 모금을 하는데 나를 위한 모금이 아니잖아요. 한국 교회 기독 교도소 WCC가 몇십만이나 죽이려고 달려들었지만 그건 나를 위한 일이 아니고 한국 교회와 우리 교단이 다 결정하고 몇십 년, 100여 년을 우리 교단 정체가 에큐메니칼인데, 아, 그거 뭐 어떻게 WCC야. 제가 무너지면 안 되니까 끝까지 앞에 서서 그걸 감당하고. 그 다음에 지금 군선교를 하지만 그 군선교도 저를 위한 일은 아니에요. 안동 성소병원 통일교로 넘어간다 그래가지고 안동서 3년이나 지도자들이 올라와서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걸 했지. 제가 나를 위해서 그걸 10원이라도 빼돌릴 게 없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김삼환 목사가 뭐 분명히 어디 숨겨놓은 게 분명히 있을 거다. 미국에 있던, 안동에 있던, 고향에 있던, 은행에 있던 어디 있을 거로 확실히 정부는 방송국이 뭐 MBC가 샅샅이 내 발걸음이 간 곳은 세계를 다 뒤졌어요. 몇 년을 뒤졌어요. 있기는 뭐 있어요. 개똥도 없는데. 분명히 있는 줄 알아요. 그래 있었더라면 그 우리 그 재정위원장이 또 그런 사고가 나가지고 아, 이거는 분명히 재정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어서 이럴 거다. 저는 재정위원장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식사 한 끼도 합니다. 냉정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사건을 통해서 검찰이 2년을 먼저 다 조사하면서 우리 교회가 그 다음 일을 처리하는데 굉장히 가볍게 그 문제는 이미 조사가 다 끝났기 때문에 제가 아주 아주 쉽게 이 정부의 기구와 그 어려운 문제를 풀어가는 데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는 거는 어쨌든 부흥을 소망하고 영락하고 맞추었어요. 제가 절대로 많이 넘으면 안 된다. 우리 알잖아요. 많이 넘으면 이거 가만히 두겠냐. 그래 집을 지어도 4천석으로 소망교회하고 알쏭달쏭하게 이렇게 적당하게. 그리고 교인이 늘면 전부 다 분가를 해줘가지고 교인 수를 조절을 했어요. 재정은 다 선교와 사회참여 봉사로 돌리면서 교회 재정도 아주 조절을 했어요. 근데 이게 그래도 이거 부흥하는 게 있잖아요. 이게가. 이거 그러면 그럴수록 더 오히려 더 몰리는 거예요. 나중에 아이고 이거 그래서 지역에서 나오는 주변에 나오는 교회인들을 다 잘라냈어요. 일산에 한 300가정 잘라가지고 일산의 교회에서 분당에 500가정을 잘라가지고 분당의 교회를 12광주를 교회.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교인을 잘라낸다라는 게. 그리고 하남에 자르고 강북 상계동에 잘라가지고 전부 다 분가를 다. 그래도 교회가 또 이렇게 계속 잘 돼 나가니까 나도 남이 잘 때는 배 아픈데 누가 배 안 아파. 뭐 자꾸 좀 시험도 들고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참 어려움이 나중에 한몫 닥치면서 대한민국 방송 언론 권력이란 권력이 청와대를 비롯해서 다 달려드니까 그래서 저는 첫째, 총회하고 싸우질 않아요. 총회 소송을 안 해요. 교회하고도 소송을 안 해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겠다. 아, 교인이 공산주의도 아니고 99%가 지지하는 게 어디 그 문제 있잖아요. 우리 교회 통진당도 많아. MBC 국장이 4명이나 출석하는 방송인들이 얼마나 많은데, 민주당이 반이 넘는데 민주당 국회의원이 우리가 3명이나. 그런데도 99% 지지라는 게, 이게 그렇습니까? 이 담임 목사에 대한 이 모든 일은 교회에서 만든 일, 저지른 일. 그럼 나도 고생을 했으니까 좀 후반부는 나 조금 편했으면 좋겠다는 이런 마음으로 했는데 이게 물 건너 가버린. 아이고, 정말 이걸 어떻게 이걸 감당하나. 그러나 된 일은 어떻게 해요? 이거 내가 이거 십자가 안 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법원까지 이래 올라가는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를 심사하는 대법원이 김명수인데, 김명수 대법원장인데 다 모두 다 하나인데 여기에 무슨 교회가 돈으로 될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저는 절대로 힘이나 돈이나 소송이나 법적 세상적인 방법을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되는 거고 원치 않으시면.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모든 일에 총회나 밖에나 언론이나 권력이나 검찰에 대법원이든 어디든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이 그렇게 역사해 주는, 도와주는 거예요. 안 그러면 대법원 택도 없어요. 천하에 어떤 돈으로도 권력 절대로 안 되게 돼요. 더구나 이 반기독교적인 이런 정서가 있는 데서 될 리가 없어요. 이건 뭐 다 대한민국 다 달려들어도 안 될 일인데, 아이고, 대법원이 신속하게 이 문제를 해결해. 여기에도 하나님이 특별히 섭리하시고 이 담당하는 분을 그 친구들이 예수 잘 믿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이 교회에 대한 걸 전부 설명을 해주고 알려줘요. 나 전혀 모르는 사람들, 내가 일면식도 없는 분들이 저를 다 신비하잖아요. 그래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정말 하나님 은혜다. 하나님 은혜다.
우리를 가장 그 앞장서서 다루었던 분이 JTBC의 이름까지는 그래도 하여튼 손씨예요. 이분은 대통령도 떨어뜨린 계속 이분이 우리 교회를 잡고. 그리고 여기 가면 모든 방송이 다 따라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가면 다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난데없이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케어를 당하는 거예요. 완전히 케어 당하는 거예요. 만약 그분이 있었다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이 문제가 딱 중간에서 그분이 핵심의 방송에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하는 분이 나가 떨어져요. 모든 분들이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교회에서 나가 떨어지고, 병들어 나가 떨어지고, 사고 나 떨어지고. 그래서 아이고 이거 정말 저는 뭐 그분 손석희 욕도 한번 안 해요. 다른 사람 같으면 언론사에서 저에게 와가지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 교회 교인들이 우리 방송국에 다 올 줄 알고 내가 대표이사 지금 바꿨어요. 뭐 순복음교회나 금란교회 300명이 들어가가지고 다 부수어버리고 우리는 피켓 하나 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놀랬대요. 명성교회가 어떻게 저를 조용할 수 있나. 아, 목사가 죽어도 입도 뻥긋하는 분이 없는. 그래서 제가 일체 말하지 마라. 가만히 있어라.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돼. 그리고 총회에도 중요한 일을 할 때 재판국이다. 저에게 연락 오는. 목사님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난 절대로 안 된다. 우리는 재판에 질 거라. 그래서 모두 그래. 아이 목사님 그 몇 푼만 얼마 안 쓰면 다 될 일을 뭐 때문에 그래 고생하냐고. 절대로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지금 벌써 다시 벌어져. 인간적으로 하면 총회든 밖에든 간에 하나님이 주신 이 잔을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면서 순종하는 거지. 교회가 어디 내 교회냐? 주님의 교회.
그래서 어쨌든 세상이 이렇게 변하면서 우리 교회도 이렇게 정상으로 가는, 우리 예배나 모든 일이 교인들이 흔들리지 않고 이어오면서, 우리 교회는 이 젊은 사람이 수천 명이잖아요. 지금도 청년대학부가 수천 명인데 그런 데가 어디 있어요? 지금 이 큰 교회들이 애들이 없습니다. 어른 노인들 요단강가에 있는 분만 있지 없습니다. 큰 교회 다 그래요, 지금. 그리고 우리 교회만 아이들이 그냥 이글이글 합니다. 지난주에 유아세례 받았는데 유아세례만 1년에 몇 번씩 하는데 198명이 유아세례 받았어요. 애들이 그냥 끊임없이 태어나는 거예요. 젊은이들이. 그래서 저희 교회가 앞으로 통일시대에 또 다음 세대에 우리 교회만을 위한 교회가 아닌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지 않느냐. 이 모든 우리의 주어진 가시는 하나님이 주신 거고, 이 가시를 통하여 오히려 하나님 더 영광 받으시고 일하신다. 저는 그렇게 믿고 또 그동안 기도해 주신 데 대해서도 감사하고, 이번에 미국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것도 미국을 위해서 굉장히 다행한. 그리고 트럼프는 술을 또 안 먹어요. 바람은 피우는데 술은 안 먹어요. 예. 미국은 이 미국의 문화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번에 그 부통령으로 뭐 이렇게 세운 분, 이런 그 뭐 재벌들 이런 분들 자식이 12명이에요, 그 사람. 그래서 미국이란 지금 뭐 다른 나라도 다 프랑스나 독일이나 영국도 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감사한 거는 집집마다 성경을 다 갖게 하겠다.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 가정마다 성경이 있어야 된다. 학교마다 기도해야 된다. 시작하기 전에 기도해야 된다. 놀라운 일이잖아요. 그리고 오늘 조금 전에 뉴스는 뭐가 나왔느냐면요. 부정선거 뿌리 뽑고 여기 대통령 됐는데 부정선거 뿌리 뽑는 게 뭔지 모르시죠? 세계 부정선거의 뿌리는 어디냐? 미국이 아니에요. 미국 사람들이 선거를 부정하게 한다. 그 배후는 중국이다. 왜? 자유국가는 선거로 다 바꿀 수 있으니까 공산주의로 바꾸는 거는 선거를 가지고 돈 적게 들이고 다 할 수 있다. 이해가 되세요? 네. 중국 개입 안 한 나라가 없어요. 우리나라도 물론 말이죠. 이게 뭔 말이냐 하면 트럼프가 중국 찾겠다. 부정선거까지 하는 중국을 가만히 안 둬. 이 밝힌다라고 하는 거는 세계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 트럼프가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모든 언론 방송이 트럼프를 인간 이하 야만인 추한 인간으로 다 몰아갔는데 교인들이, 미국의 백인 지성인들이 전부 다 말은 안 하고 속으로 우린 더 안 속는다라. 그래서 트럼프를 당선시켰어요. 미국의 기독교들이, 교인들이 트럼프를 밀어가지고 당선시켰어요. 지금 세계가 그 전에 미국하고 완전히 다른, 미국이 살아야 세계가 사는데 미국이 영적으로도 죽고 정신적으로도 죽었어요. 다 도덕적으로 죽고 다 미국이 위기를 맞이했을 때에 저는 하나님 트럼프를 세워주신 것이 우리나라도 좀 뭐 걱정을 하지만은 저는 그렇게 믿어요. <clears throat> 미국 우방 가운데 이렇게 예수 잘 믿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는데 트럼프가 자기가 하나님 은혜로 되어가지고 한국 절대로 그렇게 손해나게 안 할 거다. 우리가 기도하면 오히려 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김 목사님은 저하고 한 30년 됐죠. 34년. 저는 김 목사님 대선배이시고 또 김기수 목사님과 또 두 분이 또 가깝게 지내시고 저를 많이 도와주셨어요. 김 목사님 총회를 잘 섬기면서 또 그때 김 목사님하고 가까운 분들이 아직도 이렇게 계속 가까운 거는 그렇죠. 김 목사님은 영남 사람은 변하지를 않아야 그게 영남. 변하면 피가 섞인 거예요. 때로 변하면 어떤 진돗개 같이 상대방이 완전히 죽여도 주인에게는 충성하는 것이 변치 않아야 그게 경상. 안동 양반은 더해. 그렇죠? <laughs> 예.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제 마치고 식사는 못하고 예전에 우리 오신주 목사님 시간이 있어가지고 갔다 와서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시는 말씀 잠시 묵상했습니다. 은혜를 주셔서 이 말씀으로 우리 모두 남은 생에 가정에도 가시가 있고 몸에도 가시가 있고 우리의 건강에도 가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 이 가시가 주님이 주신 가시이기에 감사함으로 이 가시와 함께 은혜를 받고 가시에 찔리면서 기도하고 더 주님 가까이 하는 저희들의 남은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